어느 추운 겨울밤, 대학생인 민재는 고향인 작은 시골 마을로 향하는 버스에 몸을 실었다. 종강 후 오랜만에 집으로 가는 길이라 마음은 바빴지만 날씨는 점점 더 악화되고 있었다. 눈보라가 심해져 버스는 예정보다 한참 늦어졌고 도착 시간은 점점 늦은 밤으로 밀려갔다. 버스 안에는 민재를 포함해 몇 명의 승객들만이 남아 있었다. 피곤해 지친 사람들은 고개를 떨군 채 잠에 빠져 있었고 민재도 그중 하나였다. 깜빡 잠이 든 사이 버스는 큰 흔들림과 함께 멈춰섰고 민재는 눈을 떴다. 버스는 외딴 길가에 멈춰 있었고 운전기사 아저씨가 어딘가로 전화를 거는 모습이 보였다. 죄송합니다. 눈 때문에 도로가 막혀 더 이상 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근처에 작은 마을이 있으니 오늘 밤은 거기서 묵어야 할 것 같아요. 기사 아저씨가 설명했다. 민재와 몇몇 승객들은 불안한 마음으로 짐을 챙겼고 기사 아저씨의 안내에 따라 마을로 향했다. 예상외로 마을은 적막했다. 유난히 조용한 분위기가 감돌았고 눈에 덮인 작은 집들이 드문드문 보일 뿐이었다. 그들은 마을 중앙에 있는 작은 여관에 도착했다. 고풍스런 목조 건물이었고 안은 꽤 따뜻했다. 주인은 중년의 부부였고 그들을 반갑게 맞이하며 방을 안내했다. 민재는 피곤함에 곧바로 방 안으로 들어가 짐을 풀었다. 허름하지만 깔끔한 방이었다. 그저 하룻밤 묵으면 되는 것이니 큰 불평은 없었다. 그는 침대에 누워 곧장 잠에 들었다. 그러나 깊은 밤 민재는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깼다. 문 밖에서 누군가 웅웅거리는 소리와 함께 기묘한 속삭임이 들려왔다. 그는 귀를 기울였지만 그 소리는 분명 말소리였으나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였다. 민재는 불안한 마음에 자리에서 일어나 문틈으로 밖을 내다보았다. 복도에는 아무도 없었다. 단지 오래된 건물 특유의 삐걱거림만이 귓가를 때렸다. 민재는 소리를 헛들었나 싶어 다시 침대로 돌아갔다. 그런데 이번에는 창문 밖에서 무언가 손으로 긁는 듯한 소리가 들려왔다. 그는 순간 소름이 돋아 창밖을 쳐다봤다. 흰 눈이 내리는 어둠 속에서 검은 형체가 서 있었다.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었지만 얼굴을 알아볼 수 없었다. 그 형체는 움직이지 않고 단지 창을 응시하고 있었다. 민재는 공포에 질려 얼어붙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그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잠시 후 그 형체는 서서히 사라졌고 민재는 그제서야 몸을 움직일 수 있었다. 그는 침대에서 뛰쳐나와 문을 열고 복도로 나왔다. 다른 방에서 묵고 있던 승객 중 하나가 민재의 겁에 질린 얼굴을 보고 다가왔다. 무슨 일이세요? 그녀는 걱정스레 물었다. 민재는 창밖에서 본 것을 그녀에게 설명했다. 그녀는 의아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저도 이상한 소리에 깼는데 당신도 들었나요?
그런데 아무것도 없던데. 그들은 함께 여관 주인을 찾았고 주인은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는 묘한 표정으로 설명했다. 이곳은 원래 오래전 이 근방에서 사고로 죽은 사람들의 영혼이 머문다고 전해져요. 그 영혼들이 가끔씩 나타나 지나가는 이들을 지켜본다는 이야기가 있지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해가 뜨면 모두 사라진답니다. 주인의 말에 또다시 등골이 서늘해진 민재와 다른 승객들은 그날 밤 거의 잠들지 못했다. 한시가 다르게 길어지는 밤에서 도망치듯 아침이 오기만을 바랐다. 그리고 동이 트자마자 그들은 서둘러 여관을 빠져나와 버스에 올랐다. 버스가 마을을 빠져나갈 때 민재는 여관 창가에 서 있는 주인과 눈이 마주쳤다. 이상하게도 그녀의 표정은 슬프면서도 마치 무언가 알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민재는 급히 시선을 돌렸고 버스는 천천히 시야에서 멀어졌다. 그 후 민재는 가끔씩 그 마을과 여관에서의 밤을 떠올리곤 한다. 그리고 그때마다 여전히 알 수 없는 무언가가 그의 마음속에 묵직하게 남아 괴롭혔다. 그것이 단순한 착각이었는지 아니면 정말 무언가 존재했던 것인지는 결국 알 수 없었다. 하지만 그날의 경험은 민재의 기억 속에 선명한 흔적으로 영원히 남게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중소도시에 위치한 한 대학에 재학 중이었습니다. 그곳은 아름다운 자연으로 둘러싸여 있지만 늘 메마른 도시에서 자랐던 내게는 한편으로 낯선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그 대학에는 오래된 기숙사가 하나 있었는데 학생들 사이에서는 귀신이 나오는 곳이라는 흉흉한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러한 이야기를 그저 학생들 사이에 우스갯소리 정도로 여겼습니다. 학교에 입학한 첫 해, 우연히도 나는 그 오래된 기숙사에 배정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다른 학생들처럼 좀 꺼림칙했지만 막상 지내보니 기숙사 자체는 깨끗하고 편안했습니다. 하지만 곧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밤 나는 늦게까지 레포트를 하느라 자정이 다 되어서야 잠자리에 들 수 있었습니다. 깜빡 잠이 들었을 무렵 갑자기 느닷없이 잠에서 깼습니다. 방 안은 온통 어두웠고 창밖에서는 나뭇가지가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만이 들렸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나는 내 몸이 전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마치 몸 전체가 마비된 것처럼 말입니다. 가위에 눌렸나 싶었지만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방 밖에서 들리던 그 소리는 점점 방 안으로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 없는 소곤거림 같은 소리였습니다. 순간적인 공포감에 온몸이 얼어붙은 듯했고 나는 간절히 깨어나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중 방 안에 희미한 형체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분명히 느낄 수 있었던 그 존재는 천천히 방을 가로질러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얼굴이 보이지 않는 그 형체는 침대 끝까지 다가와 멈추더니 천천히 고개를 숙여 내 얼굴 근처로 내려왔습니다. 그 순간 숨이 막힐 것 같은 압박감과 함께 이명이 머릿속을 울렸습니다. 나는 절박하게 움직이려 애썼지만 여전히 몸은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어두운 형체가 사라졌고 나는 온몸의 긴장이 풀리면서 마침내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어젯밤 일이 꿈이라고 생각하려 했지만 너무나도 생생했던 그 경험을 애써 무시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 후로도 나는 몇 번 더 비슷한 경험을 했고 결국 같은 기숙사에 살고 있던 친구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친구는 놀라는 기색도 없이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그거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다른 사람들도 그런 일이 몇 번 있었대. 그래서 다들 이 기숙사에서 오래 못 버티고 나가는 것 같아. 우리는 각자 인터넷을 뒤져가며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우리와 같은 경험을 했던 이들이 꽤 많았고 그들은 하나같이 그 기숙사에서 겪었던 이상한 현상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학교 측에서는 기숙사를 폐쇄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여러 사고가 반복되면 책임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이후 학생들은 그 기숙사가 철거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그곳에서 벌어졌던 기이한 현상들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어느 날 밤 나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과연 그 오래된 기숙사와 그곳에 얽힌 이야기들이 정말 끝난 것일까? 아니면 어딘가에 그 흔적들이 남아 있을까 하는. 이렇게 나와 친구들은 대학 졸업 이후로 각자의 길을 걸어갔지만 지금도 가끔씩 당시에 공포스러운 기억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읽고 있습니다. 혹시 기숙사에서의 이상한 경험이 그저 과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다음에 기숙사나 오래된 건물에 방문할 때 한 번쯤 깊이 잠들기 전에 주위를 살펴보세요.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에 작은 집 한 채가 있었다. 이 집은 몇 년째 비어 있었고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무언가 이상한 이야기가 떠돌았다. 특히 밤이 되면 집에서 희미한 불빛이 보인다는 소문이 있었다. 사람들은 그 집을 등불의 집이라고 불렀다. 어느 날 도시에서 온 젊은 남자가 이 소문을 듣고 호기심에 사로잡혔다. 그는 사진작가로 기묘한 것들을 찍고 다니는 것을 좋아했다. 등불의 집 이야기를 들은 그는 마을로 향했다. 처음 집을 본 순간 낡고 황폐했지만 어딘가 이상한 매력에 이끌렸다. 남자는 해가 질 무렵 집에 들어섰다. 도서관처럼 보이는 방에선 먼지와 나무 냄새가 가득했다. 그는 카메라를 들고 지저분한 방을 기록하기 시작했다. 그때 창문을 통해 노을빛이 스며들며 방 안이 붉게 물들었다. 마치 불길이 집을 에워싸는 듯한 기묘한 광경이었다. 어둠이 짙어질수록 집안은 다른 세상이 되어갔다. 그는 집안 곳곳에 놓인 오래된 조각상들과 그림들이 묘한 방향으로 그를 쳐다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그 순간 어떤 음성이 들렸다.
처음엔 바람 소리와 섞여 들렸지만 점점 선명해졌다. 돌아가, 돌아가. 낮고 쉰 소리가 반복되었다. 남자는 두려움을 무릅쓰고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걸음을 옮겼다. 점점 크게 들리는 소리를 따라 지하로 이어지는 문을 발견했다. 적막한 계단을 내려가자 낡은 지하실이 나타났다. 바닥엔 누군가 서두르듯 그린 것으로 보이는 복잡한 문양들이 있었다. 그 문양들은 금세 이 집이 보통의 집이 아님을 깨닫게 해주었다. 지하실의 중앙에는 작은 초가 켜져 있었다. 이 초는 소문대로 불 밝히기를 반복하며 깜박거렸고 주변의 공기를 긴장으로 물들였다. 남자는 촛불을 끄려 했으나 바람 한 점 없는 지하실에서는 불가능했다. 그는 카메라를 들었다. 한 번의 셔터 소리와 함께 기이한 한기가 온몸을 스쳤다. 남자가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을 때 어디선가 나타난 낯선 형체가 보였다. 얼굴은 뚜렷하지 않았지만 무언가를 전하고 싶다는 듯 그를 응시하고 있었다. 순간적으로 그는 움직일 수 없었다. 오싹함이 영혼을 사로잡은 것이다. 무언가에 홀린 듯 혼신의 힘을 다해 몸이 풀리자 남자는 재빨리 지하실을 빠져나갔다. 그의 귀에는 여전히 돌아가, 돌아가 하는 소리가 계속 울렸다. 집을 나서던 순간 다시 한번 그 형체와 마주쳤다. 이번에는 형체가 그의 바로 앞에 있었고 얼굴 없는 형체는 슬프게 떨리는 손으로 문을 가리켰다. 남자는 마침내 기진맥진하여 집을 나섰고 문을 닫는 순간 자신이 못 들어본 소리만큼의 긴 한숨 소리가 들려왔다. 그 후로 그 집 주변을 지나갈 때면 차가운 시선과 저주처럼 맴도는 소리를 느끼곤 했다. 마을을 떠나기 전 그는 마지막으로 이 집을 찍은 사진을 확인했다. 사진 속에는 분명히 형체가 있었고 그 형체는 굳어버린 고요 속에서 여전히 그를 향해 무언가를 간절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사진을 본 후로 그는 다시는 그 집 근처에 가지 않았다. 고요한 시골 마을에서 시작된 이 이야기는 여전히 그 집과 함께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 몇몇 사람들은 자신도 형체를 본 적이 있다 말하며 집에서 들려온다는 낮은 목소리를 증언했다고 한다. 그 여운을 따라 등불의 집은 언제나 사람들을 소름돋게 하는 미지의 장소로 남아있다. 이렇게 이야기는 마무리되지만 등불의 집이 전하는 그 목소리는 지금도 누군가의 꿈과 일상에 스며들어 있을지 모른다.